코인 썼어요. 먼저 레드팀 불사대 웨펀마스터 엘바, 블루팀은 서정원, 남그풀, 뱀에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는 레드팀에서 우럭이 엘리멘탈 바머님과 블루팀에서 벽안님, 배틀메이지 이렇게 나왔네요. 엘리멘탈 바머와 배틀메이지의 매치죠. 오! 청격을 카운터 치는 모습. 아무래도 파고들어야 될 쪽은 엘, 그 배틀메이지 때문에 오 이런 식으로 계속 청격으로 공격을 시도, 시도하는데 더블 스윙 이후에 콤보 좋죠. Disenchant 낙하장 풀 차지하고 여기까지. 플레임 호도도 소환하는 벽안. 야, 이렇게 되면은 대장전 특성상 오 또다시 청격 낙하장 오 주, 아 오늘 황룡천공은 황룡천공은 보정상 약간 좀 무리가 있었죠. Y축에서 견제보다는 이렇게 방금 열원처전이 Y축 견제가 좀 심했다면은 약간 기습적인 뭐 청격이나 뭐 아니면 뭐 스킬들의 사용들이 승패를 많이 좌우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콤보가 약간 실수가 나오면서 강승규성타 바닥에서 오 잡았죠? 위장변화가 쿨타임인가요? 왼쪽으로 돌리면서 파이어로드 엘리멘탈 레인까지. 야, 유리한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었는데 순식간에 에이치피 상황이 역전됐죠. 게다가 엘리멘탈 바머는 항상 잊으면 안 되는 게 불사라는 결투장에서 코인 스킬이 있기 때문에, 게다가 에이치피 자동 회복 능력이 있는 코인 스킬이죠. 시작됩니다. 불사. 야, 파이어로드의 그 후딜 때 정확하게 청격이 꽂혔네요. 그리고 소환사 붉은 사자 대검. 저 새끼는 아, 예. 붉은 사자 대검 전설의 재민님은 휴가를 나와서도 정말로 던전앤파이터를 사랑하시는, 야, 열정이 가득한 그런 분이시네요. 현도배 리그까지 참여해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첫 휴가 나갔을 때 집에서 던파했어요. 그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뭐 여자친구랑 뭐 밖에 나가서 만나는 것보다 첫 휴가 때 던파하는 게 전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에체베리아까지 소환, 루이즈. 어 근데 아무래도 이 게임을 너무 많이 쉬어서 그런지 붉은 사자대검님이 유리한 상황에서 시작한, 유리한 에이치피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를 좀 많이 입는데요. 과거에 본인이 약간 유명했던 닥치고 소환을 해야죠. 그리고 야, 소환사 잡기 위해서 이제 이기한님, 서정원님이 나오셨죠. 웨펀마스터 서정원. 시작부터 charge crash, upper slash 좋아요. 열파참, 지열 이후에 오버드라이브까지. 서걱! 야, 발도를 둔기로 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번 콤보에 마무리가 마무리가 야, 역시 만튀. 그리고 레드팀 마지막 주자 금총왕님, 웨펀마스터 미러전이죠. 어, 저 광검 뭐죠? 저, 저 죄송한데 한 번만 볼게요. 아, 뇌검 좀 깐지나는 광검인데 어쨌든 야, 상대방 가드를 뚫어주면서 달빛 빼기 이후에 단공참 오타.
야, 발도를 이면으로 버티는 그런 장면이 나왔죠. 오? 방금 저 중기 발도 때문이었나요? 데미지가 어, 어쨌든 에스엠포크 이후에 아, 이번 콤보 이렇게 되면은 overdrive 켰기 때문에 환영 건물을 집어넣을 수 있다면 환영 건물 마지막 소검 스위칭 없이 발도 한방이거든요. backstep으로 맹명 피해주고 오? 그래도 금총왕 끝까지 포기하지 않죠. 유심승 이후에 하지만 상대방 맹룡 오? 가드에 이어지는 차지 크래시로 서정원님이 수고하셨습니다. 에? 서정원님이 수고하셨다는 거는